유니크만 좀 뜨면 안... 오, 뭐야, 유니크 첫 줄 보댐 떴어. 아니야, 일단 돌려. 어, 매액 십삼? 어, 일단 써.
네.
하, 오케이, 일단 써.
분출. 오, 이거 개좋다.
아니 이 정도 됐으면 하이브리드 하트도 좀 올라가라.
어? 뭐야?
어디
오, 어빌 레전 같다.
아, 이걸 실패하네. 아.
와우.
나이스.
오, 나도 없어요?
오, 어빌, 어빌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겸진님.
네?
그 한보로 큐브 돌리다가 int 두 줄 떴거든요?
다 샀어요.
아, 음,
하나는 이미 끝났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돌릴게요.
나라네.
그거.
일단 돌려, 돌려도 되죠, 그럼?
네, 저 진짜 비싸게 샀어요.
네, 오케이. 아, 비싸게 사셨구나. 아, 그럼 비싸게 팔걸!
파세요, 파세요, 파세요. 파세요, 파세요! 돌리지 말고.
아, 돌렸어요, 돌렸어요, 이미.
아.
비싸게 팔걸 그랬네.
근데 여기 마리수가 별로 없어 보인다.
여우골짜기 깨고 사냥으로 이백 가는 거 어떤가요?
그냥.
그럼 지금 그냥 백육십사 찍고 익성비 하나를 먹어볼까?
궁금해.
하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나만 먹어보자.
몇 대요? 몇 대, 몇 대?
말 그대로 퀘스트만 밀 것 같습니다.
몇 업 하셨나요?
네.
아 아직 아직 안 하셨 안 하시겠어.
헐!
네, 안 하셨어?
십 올랐어!
어?
와!
와!
오!
십이요?
성공적!
와!
게이드!
미쳤다!
게이드.
와, 개쩔어.
진짜 게이드 컸다.
메남님이 나 추월하겠는데?
레전드, 레전드.
이거 봐, 내가 운이 없다니까.
그래, 여러분. 그래, 지금은 주작 주작 치는 거 그래, 이해해준다.
<laughs> 아이, 그 소리 들어도 즐겁지, 이제, 지금은.
어, 그 소리 들어도 즐겁지, 지금은. 어.
십 한 번 더 띄우고 한 번 더 듣죠. <laughs>
와, 진짜 십 한 번 더 띄우고 한 번 더 들을까? 그래! 아, 그래! 하나 더 먹어! 아, 십 레벨 빵포. 최대가 팔이에요.
아하.
최대가 팔.
아, 팔.
아,
아,
아 팔이 어딥니까?
팔.
팔 가시죠. 저를 저를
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팔?
넘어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근데 이렇게 꼭 기대하고 먹으면 안 떠.
일더.
이 레벨 나오죠.
이 올랐어, 이.
아, 아.
아,
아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백팔십은 찍어야 되는데.
크리티아스 갈 수 있어. 괜찮아.
전 지금 백팔십이 레벨에 크리티아스 밀고 있는데.
어. 아.
십팔 마빌 경부.
어디요? 십, 십팔 마빌?
십팔 마빌.
오십 분. 그거 다 맞지.
감사합니다.
뭐야, 크리티아스 원킬이야.
어?
진짜?
오.
대박이야.
갑자기.
아니, 자쿤 무기 끼고 크리티아스가
대박이다.
대박이긴 하다.
원킬이야?
와, 짱이다.
전 매크로 끼고도 원필 원킬 삥 나는데.
하.
공경 습기 아니라 기스난 거예요.
왜 자쿤 무기 껴요?
양념이 기
파프 안 끼고? 파프 살 메소가 없어요. 지금 메소 다 탕진했어요. 왜냐면은 방어구 육 퍼센트 맞추느라 싹 다 털었습니다. 메소.
제 매물 좀 올려주세요, 구매장에.
뭐야?
올려주세요.
구매장에서 구매장에서 매물이란 걸 찾고 싶어요.
익성비 백팔십부터 확률 확 떨어지는데 그냥 지금 먹는 건 추천한다고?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근데 그게 맞긴 해요.
이런 거 들으면 솔깃한데.
백팔십 대는 진짜 잘못하면 일 레벨일 때에도 많아서 일 레벨 이 막 이 레벨 이렇게 오르는 경우가 많아 가지고 그냥 먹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뭐야? 아이고, 퀘스트 감사합니다. <laughs> 두 개가 더 있었네.
확률은 백칠십 대가 훨씬 더 높으니까 백팔십 대보다.
이 익성비 그럼 지금 먹을까? 여러분?
지금 먹어요.
그래.
먹어도 괜 나쁘진
지금, 지금 먹자.
어차피 백팔십 까지가 제일 힘든 구간이고.
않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네, 그 백팔십
아, 맞네.
근데 뒤로부터는
부터가 이제 좀 쉬워지는 거.
백팔십까지가 제일 힘든 구간이니까.
네네.
그럴 것 같아요.
익성비. 그래, 육 레벨, 칠 레벨이 최대이니 지금 차라리. 근데 이러면 또 한 이, 삼 정도 예상해 봅니다.
십오 분 경험치 쿠폰이 끝났습니다.
삼, 그래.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그래, 맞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경포 받으러 가야 되네.
십사 쿰.
실패. <laughs>
어, 순간이동.
그러게요. 연, 이노시스 연탑이 어?
오케이, 성공.
생기는데요, 이렇게?
아니, 모자 이거 힘 구 퍼, 육 퍼 떴는데? 이거 팔아야 되잖아. 이거 뭐 어떻게 돌려, 이거를.
그것도 좋긴 하죠.
팔아야지.
아니, 나 일단 받아야겠다. 왜 나왔지?
일단 받고 나서 루타를 돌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토드템으로 천상 팔아야 되잖아.
오 분 안에 루타 잡지 않을까요?
야, 이거 둘 다 대기였으면 그냥 무조건 쓰는 건데. 오, 이 방송 아직 안 끝났네요. 예. 한참, 한참 안, 더 안 끝날 예정입니다.
저희는 끝 아, 이제 시작이에요, 저희는.
감사합니다.
아,
오, 어우, 경포
가자.
아,
감사합니다.
아, 못 받았어.
아,
헐!
야, 하나, 너 코디 지정 썼어, 왜?
어빌 첫 줄 크확 이십구 떴어.
<laughs> 결방에서 무슨 리모컨 조정함, 어?
진짜요?
왜요?
일단 써야 되겠다.
오빌쿠, 오빌쿠가 개꿀인데요, 지금?
죽었어요? 왜 뭐? 네?
어빌 첫 줄 크확 떴어요.
어?
와,
와우.
누가?
저요, 저요, 저요.
너무 달다.
와, 레전드.
일단 쓰자.
아, 실수로 키 잘못 눌러가지고
부럽다.
에, 엔드 스펙 전까지 일단 쓰면 되겠다.
경포 못 받았어.
그래, 파멸 동안 잠깐 사냥하고 가자, 여기서. 파멸.
나 여기서 느끼는 게 세상 초월의 룬 쓸 데 일도 없어.
나 핸드폰 봤어.
길 잘못 들었다고요? 아, 잘못 들었어도 괜찮아요. 일단은 파멸의 룬 먹고 경험치 잔뜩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산책 끝나고 방으로 도로 돌아가는 <laughs> 죄수 같다고요?
님.
<laughs> 뭐 이렇게 디테일해.
아니, 팩트라서 할 말이 없는데?
아.
<laughs>
<laughs>
아, 저 너무, 너무 묘사가 왜 이렇게 정확하지?
산책 끝내고 방으로 도로 돌아가는 죄수. 아우, 아우.
그거 감안하면 사실상 큰 의미가 없어. 왜냐면 얘는 삼십 초가 삼십 초 내지 오 삼십 초에서 오십 초 간격으로 계속 속성 버프를 해야 되니까.
뭐야, 육천을 때린다고? 어떤 놈의 새끼가 한 대 때리는데 육천을 때려.
저, 저, 저 날아다니는 놈이요.
어씨.
저 아까 전에 저 날아다니는 놈한테 두 대 맞고 다 죽었어요.
어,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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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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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죽어, 죽어, 죽어. 어, 너무 무섭다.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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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저 너무 아파요, 진짜.
아, 꺼지라고.
<laughs>
꺼지라고. 꺼져.
그 실시간 팀장님 방송 도방 중인데 실시간으로 너무 아픈 게 느껴져.
아. 집에서도 이제 최대 다섯 개 아니냐고요? 그거 먹개비 안 키우면은, 먹개비 보상템 없으면은, 아! 먹개비 보상템! 아!
<laughs>
아, 진짜.
아, 아. <laughs> 나는 보았다. 아.
개빡치네 진짜 이거. 쓰레기 게임.
의지 쓰세요, 팀장님. 의지가 쿨이에요. 내가 의지를 안 썼겠습니까?
어, 정말 내가 아주 그냥 어우.
목 조심하세요, 목.
그러네. 아이고. <clears throat>
디코 무서운 거 하나도 없어요. 아, 메남님이요? <laughs> 무섭긴 해.
어, 뭐야? 아, 마법 재련술사.
어?
마법 재련술사 약 먹어도 경부 안 날아가게 패치됐네?
네네.
네.
와, 레전드인데?
패치 다 패치 많이 했어요.
와, 나, 나, 나 작년 메무대 때 날아가가지고 겁나 억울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닌 것 같은데님 어서 오세요.
<laughs>
메모됐대.
아.
메모돼요?